할렐루야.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가시면서 그 마지막 사명이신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실 때에 그때 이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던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소경 바디매오였다라는 것인데요. 그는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더 간절했고 그 마음이 뛸 수밖에 없었다라는 사실이에요. 왜냐? 이 메시아가 이 땅에 오는 그 예언의 말씀을 보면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한다. 그는 예수님이 그 앞을 지나가실 때에 큰 소리를 외치며 예수님을 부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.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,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. 그 메시아의 계보에 대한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는 뭐라고 고백하고 있느냐? 다윗의 자손 예수님이라고 소리를 지르고 있다라는 것이죠. 이것이 바로 바디매오의 소리 지름이었고 부르짖음이었다라는 것이에요. 예수님, 주님, 정말 제 인생에 이건 마지막 외침입니다. 이제 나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라고 하는 자기 부인, 하나님 앞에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 방법과 내 모든 경험, 이제는 그 모든 것을 완전히 다 내려놓고 그 하나님, 바로 예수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부르짖음이었다라는 사실이에요. 드디어 소경 바디매오는요, 자신의 그 부르짖음에 멈추어 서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 눈을 뜨게 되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데요. 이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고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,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. 오늘 이 바디매오라는 사람은요, 예수님이 그의 부르짖음에 멈추셨고 그의 곁에 오셔서 그의 눈을 회복시켜 주셨는데 그 순간에 그는 이제 더 이상 자신을 위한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 따라가는, 예수님 쫓아가는 주님의 제자로서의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사실이에요. 우리는 할 수 없지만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그 예수님께 우리 교회를 위해 부르짖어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.
반드시 우리 예수님은요, 저와 여러분의 부르짖음을 통해서 우리 곁에 머물러 주실 줄로 믿습니다. 우리 교회 곁에 머물러 주실 줄로 믿습니다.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모든 상황 속에, 그 모든 영역 속에 오직 예수님이 우리의 도움이 되어 주시고 기적을 일으켜 주실 그 주님을 비로소 우리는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